언니 뭐 좋아하는 사람 없어?
나? 나는 뭐.
건영님?
뭐야? <laughs> 뭐야?
어머, 언니 다 티나.
음.
건영님이랑 사귈 거야?
작가님 여자친구 있잖아.
어? 작가님 여자친구랑 헤어진 거 아니었어?
잘 만나고 계실걸?
그럼 언니랑은 뭐야? 언니 혹시 그런 거 아니지?
야, 나 손도 안 잡았어.
언니, 건영님 좋아하긴 언니가 너무 예뻐. 사실 나도 건영님 좋아했었다?
아, 진짜? 언제?
예전에? 아니, 맨날 연락 오고 이러니까 난 여자친구 없는 줄 알았지.
너한테?
응. 근데 언니 오고 나서부터 뭐 연락도 안 하시길래 나는 그래서 헤어지고 언니랑 만나고 있는 줄 알았어.
혹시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?
어, 아니에요. 아, 예쁘네요. 감사합니다.
뭐 연락 뜸하고 이러면 좀 서운하지 않으세요?
서운하죠. 뭐 살짝? <laughs> 이해해요.
근데 그러다 보면 다른 여자 만날 수도 있고 한데 남자 너무 믿지 마세요.
아니, 뭐 오빠가 어디서 뭐 하는지 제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. <laughs> 괜찮아요. 거기에 심쿵해가지고 넘어가 버렸어. <laughs>
야, 아니 건영님이 작업을 거셨네.
습관이다, 습관. 건영님은 진짜.
습관이요?
아.
그 선아 씨, 사진 찍고 가실래요?
어, 어, 아니요, 아니요. 저 사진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아, 괜찮아요.
아, 진짜 건영님이 너무 아끼신다. 에? 아, 뭐 다 이해합니다. 예.
태호님, 아끼다 똥 되는 거예요.
저 담배 좀 피고 올게요. 수민님, 잠깐만요.
저요?
네.
야, 왔어?
야, 이거 했냐? 아니, 나 여기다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.
아, 난 적을 게 없다. 어젠 분명히 쓸 게 있었거든? 오늘은 없어.
아니, 나는 쓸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야. 오늘은 이걸 딱 썼어? 근데 내일은 딴 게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. 오늘 급식도.
역시나.
응? 이거 그거 아니야? 누가 이거 하고 캐스팅됐다 했는데?
어, 나도 들었다. 팔 반인가?
뭔데?
야, 근데 그럼 임여린 걔는 데뷔하는 건가?
아이돌 하는 건가?
언제 데뷔한대?
어디 소속사래?
아니, 나는 임여린 걔 그냥 너 따라다니는 줄 알았는데.
그니까.
걔가 누군데?
아, 비켜!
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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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